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도 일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계묘, 계묘년, 어, 일월 달인데 지금 삼배추 일전에 한번 방문을 하고 오늘 또 왔는데 지금 아, 요 하우스는 어, 노상 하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상 십이월 달, 일월 달 이래 추울 때는 삼배추가 작황이 안 되기 때문에 다 철거를 합니다. 하는데 그린톡톡을 가지고 요 파종 때부터 지금 계속 엽면 시비를 어, 했는데 지금 어, 삼배추가 얼어가지고 작황이 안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삼배추가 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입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보시면은 예, 삼배추가 아, 상당히 입장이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면은 어, 요 안에 잎이 얼은 게 예, 있습니다. 요게 말란 거는 날씨가 추워가지고 살짝 얼어서 얼었는데 안에 이 속잎은 지금 계속 새순이 올라옵니다. 속잎은 계속 올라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부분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바깥에는 요렇게 얼고 있지만은 안에는 요렇게 어, 속잎이 아주 파릇파릇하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게 냉해 입고 이라면은 이 삼배추 자체가 아, 상품이 안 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작황을 보면은 예, 아직 속잎이 계속 이어 올라오기 때문에 어, 수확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예, 보시면은 예, 이거 보면은 금잎은 이렇게 냉해를 입어 가지고 말랐습니다. 보면은 지금 말라 말라 요 삼배추 속잎은 그대로 살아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어, 아주 추운 날씨인데 불구하고 어제가 아, 소환인 건 그렇습니다. 어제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이렇게 지금 삼배추가 냉해도 아주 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는 전체적으로 발육 상태가 더 좋습니다. 보시면은 예, 요 꽃잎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냉해를 입은 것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냉해도 그린톡톡 백일이 강한 것을 또 입증을 합니다.
어, 요 쌈배추 농가는 파종 때부터 그린톡톡 백일로 가지고 엽면 시비를 지속적으로 계속한 결과 아주 추운 이 겨울에도 이렇게 큰 냉해 피해 없이 계속 상품 가치로 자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린톡톡 백일 상당히 어, 대단합니다. 계속해서 또 어, 업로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